세 개 부처에서 인재를 선발하는데 이때 B 부처에서 선발된 지원자를 찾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표는 가중치에 대한 것입니다. 세 부서가 세 가지 항목에 대해 각각 다른 가중치를 주고 있네요. 전공 적합 점수는 경영, 경제이면 백 점, 행정이면 오십 점, 기타면 빵 점이네요. 세 번째 표는 지원자의 성적과 전공, 그리고 지원 부처가 나와 있습니다. 선발 방식을 보시죠. 첫 번째는 지원한 사람 중에서 뽑는다 이고요. 두 번째는 A, B, C 부서 순으로 두 명씩 뽑는다 네요. 세 번째는 가중치를 부여해서 점수가 높은 사람부터 뽑는다 입니다. A 부처부터 뽑는다고 하니까 A 부처를 지원한 사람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명이 지원했네요. A 부처의 경우 가중치는 영 점 오, 영 점 사, 영 점 일이 부여되네요. 전공적합 점수도 고려해야겠고요. 가중치와 지원자 성적을 같이 놓고 보시죠. 숫자들을 다 곱해 보기 전에 대략적으로 누가 점수가 높은지 한번 봅시다. 을의 경우 가중치가 가장 높은 연수원 성적이 가장 높은 두 명 중 한 명이고 면접 성적은 또 다른 고득점자인 모보다 높네요. 게다가 전공도 경영으로 백 점입니다. 따라서 계산할 필요도 없이 을은 A 부처에 뽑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A 부처에서 뽑을 또 다른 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선택지 중에서 을이 포함된 것을 제외하는 것입니다. B 부처에 뽑힐 사람을 찾는 문제이니 A 부처로 뽑히는 것이 확실한 을이 들어있는 일 번, 사 번, 오 번을 지웁니다. 그러면 갑 지원자는 공통으로 이 번, 삼 번에 들어있으니 계산을 하지 않고도 갑 지원자가 무조건 B 부서로 뽑힌다는 것을 알게 되네요. 그럼 병과 기만 비교하면 됩니다. B 부처 기준의 가중치를 위해서 보고요. 병과 기를 비교합니다. 병 지원자의 연수원 성적과 면접 성적이 모두 기 지원자보다 높네요. 전공은 같기도 하지만 가중치가 영 점이니 고려할 필요 없고요. 따라서 계산 없이 병 지원자가 B 부처에 뽑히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계산을 하게 되는 순간 시간이 은근히 많이 들어가는 문제입니다. 문제풀이 핵심은 확실하게 특정 부처로 가게 되는 지연자를 찾아낸 다음 선택지에서 비부처와 관련 없는 항목을 지워가며 필요한 것만 비교하는 것입니다. 계산이 전혀 필요 없는 문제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감사합니다.
My G life dot blog me dot me.